대박.
지금 저희 5명 다 올라가도 됩니다.
아, 진짜요?
아, 정말요?
네. <laughs> 네.
네.
생각보다 여기 되게 넓어.
이야.
헉!
개폐를 해놓으면 여기서 이렇게 또, 네.
우와. 시원이 어때?
<laughs>
시원하다.
어떠세요?
와.
되게 팍 트여 있죠?
오, 야, view가 너무 좋아.
네. <laughs>
나 산이 바로 눈앞에 있어. 어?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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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온파입니다. 여러분, 제가 호캠프 캠파티에 놀러 왔다가 지금 신박한 녀석을 발견하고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보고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이거 몇 명까지 올라가죠?
지금 4, 5명까지, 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와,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 농막 굳이?
네.
농막 설치하시려고 요즘 박람회 나가보면, 박람회 많이 나가보셨죠?
<laughs> 네, 네, 많이 나갔습니다.
기본 저가형이 3,000대, 그리고 고가형은 7, 8,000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인사부터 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천안 툴레 랙앤로드 박 대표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가온맘도 지나가다 요거 보고 아침에 산책하다가 요런 거 하나 있었으면
탐냈어.
<laughs>
<laughs> 여러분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laughs> 마음을 들켰네. <laughs>
네.
요거 한 4인까지도 올라가도 된다고 말씀 주셨는데 일단 가격 먼저 오픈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농막 7, 8천 하는 시대에 요 녀석 지금 가격 어느 정도 하나요?
농막이 7, 8천이면 너무 저렴한 수준인 것 같은데요. 460만 원입니다. 그렇죠.
요 정도면은 장박도 어느 정도 가능한 거잖아요, 그죠?
네. 가능해요. 네.
오.
매번 설치해 놓으시면은 장박이 가능한 거죠.
가온파 힐링라이프는 건축이 또 전문 채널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얘를 좀 뜯어보죠.
네. 네.
일단 구조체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지금 구조체는 직사각형으로 돼 있고요.
네.
지금 자동차의 이제 rack 위에 다는 집입니다. 보통 SUV에 roof rack이 다 돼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런 걸 달으라고 나오는 거거든요, 애초에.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루프탑 텐트를 달으라고 설치가 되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네모난 게 확장이 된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 SUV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뭐 산타페 이런 거부터 패밀리형으로 나오는 카니발 이런 거 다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다 되죠. SUV는 90%는 다 됩니다. 네.
그러면 이 구조체가 어떤 재질로 지금 되어 있는 건가요?
지금 밑에는 이제 honeycomb 알루미늄으로 이제 좀 경량화를 시켰고 무게 분산을 해 놓은 거고요.
아, 알루미늄.
네. 그 다음에 이제 원단은 이제 좀 방수가 생활 방수부터 자외선까지 어느 정도 차단되는 것까지 다 활용이 된 거예요, 지금. 네.
일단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으면 구조체가 일단은 경량화는 확실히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그 위에 올라가서 누워있는 정도만 있어야 되나요?
네, 올라가 보실까요?
아니면은 살짝 아이들 올라가서 뛰는 정도?
뛰어 놀아도 됩니다.
아, 그 정도까지 돼요?
아, 그 정도로 튼튼해?
네, 네, 그 정도로 튼튼해요.
아, 일단 우리
<gasps>
네.
가온만 올라가서 뛰는 거 괜찮을까요?
아, 뭐야, 뭐 내가 올라가서 <laughs> 하기는 뭐.
지금 저희 5명 다 올라가도 됩니다.
아, 아, 정말요?
아, 진짜요?
네. <laughs>
야, 우리 올라갈까?
오, 그럼 여러분 일단은요, 지금 펴져 있는 모습 그럴듯 하잖아요.
네.
일단 접어보고 다시 핀 다음에 저희 가족들 한번 올라가는 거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접어봐 주실래요?
네네네.
아, 이게 접는 게 쉬워요?
네. 자, 접을 때는 그냥 사다리를 쭉 올려주시면
헉! 어머!
어?
어머!
이렇게, 네, 하고 사다리를
저렇게 간단한 거였어? 대박, 대박.
밀어주시고, 저희가 이렇게 커버가 있어요.
우와.
커버만 덮어주고 지퍼만 체결해주면 끝납니다.
나 이렇게 간단하게 접히는 건지 몰랐어.
<laughs> 그 다음에
<laughs> 대박인데?
이거야말로 원터치인데요?
원터치죠.
<gasps>
오,
자, 이제 펴지는 것도 놀라지 마세요.
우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쭉 펴서 꺾어주시고
원터치 농막이야? 사방형 농막?
당겨주면?
당겨주면
와우.
짠!
아이디어 너무 좋다.
네, 끝납니다. 이렇게.
올라가 봐도 되나요?
자, 그리고 사다리를 이렇게 세팅을 해줘야,
아, 사다리를 이렇게. 아, 나 한번 올라가 볼게.
네, 이렇게 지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와우, 한번 올라가 볼까요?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너무 아늑해. 빨리 들어와봐.
이게 그러니까
야, 우리 4인 가족이 그냥 자기에 딱 좋은데?
<laughs>
우와,
가온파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공간이 괜찮은데?
네.
생각보다 여기 되게 넓어.
이야,
그 다음에 이제 선풍기 하나 놓고, 뭐 요즘에 이동식 에어컨 같은 거 하나 켜놓으면 여기가 되게 시원해지거든요.
그러게.
와우.
네.
이거 일단은 한겨울에 어떨지 모르겠는데 봄, 여름, 가을 이거 차박하기 너무 좋은데요?
좋죠. 이게 지면에 또 떠 있기 때문에 그 바람이 더 지금 보시면 좀 선선하게 들어오잖아요.
양쪽으로 이렇게
네.
그치.
열어놓으면 이 되게 맞바람이 시원할 것 같아.
맞아요.
저기 있고 요쪽에 구멍 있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저희가 다 개폐되는 거거든요.
아, 위에
이렇게 다,
아, 하나만 열어봐 주세요.
천창도 되는 거구나.
네, 천창이 이렇게 다 개폐가 되고,
천창. 오,
<gasps> 우와.
개폐를 해놓으면 여기서 이렇게 또 view를 또
이쪽
아, 이거
볼 수
view를 한번 봐야지.
좋은데?
있는, 네,
이야, 요렇게 또 view가
와.
그렇죠.
저기.
하고 이제 보통은 이렇게 설 수도 있고요. 네. <laughs>
시원이 어때?
<laughs> 시원해요.
시원하다.
진짜 확실히 높이 있어서.
야, 요
나도 한번 서볼까?
네네네.
view가,
대박인데? 야, 경치 좋은 데다가 차를 세워놓고 이거 설치하면 그 뭐 거의 최상이지.
그렇죠.
와, 좋다.
요런 view를 여러분들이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오. 이야.
와우.
요게 위치도 되게 좋은데? 이 위치도? <gasps> 예.
이러면은 비 올 때가 문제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처마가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데, 이 처마에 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뚫렸잖아요.
아. 네.
뚫린 부분에 맞춰서 우레탄들이 적용이 돼 있어요. 그래서 비가 오는 날이라든지 이제 밤에 뭐 하늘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투명창이 제공이 되는구나.
네, 투명창으로. 원래는 여기에 덮여 있는 건데 지금 제거가 돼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덮여 있으면 더 뭔가 한 단계 자외선을 막아주기 때문에 더 시원한 걸 느낄 수 있죠.
아하.
네.
좋다.
그때 우리 세컨 하우스 이걸로 하나 장만하는 거.
지금 벌써 즐기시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벌써 view를 즐기시고 계시는.
<laughs> 여기 너무 좋은데? <laughs>
<laughs>
자, 이쪽에 보니까 저기 누군가가 차 위에 또
어머.
네, 또
저기 누군가가 앉아 계신데,
호이쭈리님 아니야?
낭만에 빠져 있습니다.
아니야, 다른 분이구나.
네, 저 모델 한번 또 보러 한번 잠깐 넘어가 보시죠.
<laughs> 네, 가보시죠. 네.
어머.
네. 여기 겨울에 만약에 전기 매트 같은 거 깔고서 자는 것도 가능한가요?
네네네. 아마 더우실 거예요. 그 정도시면.
네.
요즘은 이제 루프탑 캠핑이라는 거는 좀 되게 문화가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바닥에서 많이 넘어오시는 이유가 난방도 되고 냉방도 이제 난방이 돼요.
난방이 돼요?
그러니까
나 아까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어.
아, 잠깐만.
네.
난방이 된다고요?
요즘에 자체적인 난방이 아니고 요즘에는 루프탑에 맞게 이제 무시동 히터라든지 뭐 이런 히터 같은
예.
아.
종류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틀어놓으면 되게 후끈후끈 거려요.
아. 아, 이 안에서 그냥 공기가 데펴져서 따뜻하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된다는 얘기신 거죠?
네, 데펴져서. 그렇죠. 네네네.
그럴 수 있겠다.
아, 그게 차박의 또
그치?
매력이죠.
매력이구나.
네. 그래서 카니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막 썬루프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제품들도 있고, 근데 저희는 없지만 다양한 제품들이 되게 많습니다.
아. 네네네. 아, 썬루프로 오르락내리락 그것도 가능하겠구나.
네. 그러니까 차 안에서 또 히터를 틀어놓으면은 위로 또 연동을 막 해놓으시는 분도 있고.
아, 그러네, 그러네.
근데 옆에 얘는 뭐예요?
네.
이거 파워 뱅크인가요?
파워 뱅크입니다.
<gasps>
이동식 전기.
파워 뱅크도.
네.
요거 있으면은
와.
네.
지금 노지에 캠핑하는 건 뭐 당연할 거고, 저희가 지금 농막을 대체할 때 사실 산중에 땅이 있는데 거기 농막 설치를 하고 싶어도 전기가 없어서 못 하시는 경우 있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전기가 안 들어온, 네. 맞아요. 실제 그런 분들이 문의가 되게 많았었고요.
근데 전력이 지금 농막은 되게 많이 필요하잖아요. 아시다시피. 그래서 저기 에코포 지금 여기 현장엔 없지만 발전기에 배터리까지 이렇게 두시고 쓰시는 분도 있어요.
아, 대용량으로.
네, 그 다음에 태양 패널까지 이렇게. 네.
네, 태양광.
태양광 패널.
네. 그 다음에 요즘에 CCTV 하는데 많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CCTV 건설 현장이나 농막 현장에는 전기가 없으니까 감시를 못 하잖아요.
아. 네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CCTV에 태양 패널을 해놓고 배터리를 저장해 놓은 다음에 저녁에 배터리로 CCTV를 돌리는 거죠.
아. 아, 그렇구나.
네. 이렇게 되게 다양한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이게 용량별로 이게 사이즈가 지금 있는 거죠?
<laughs> 네, 맞아요.
이게 제일 작은 거, 이렇게 큰 거.
네네. 요 정도가 이제 소형 뭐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여긴 없는데 더 큰 용량이 있고.
더 큰 용량이 있어요.
아하.
네. 거기다 또 이거는 지금 이제 냉장고예요.
저건 뭔가요? 아, 냉장고예요?
이동식 냉장고. 네, 이렇게 지금 좀 재료들이 들어있고 한번 만져보시면 되게, 네,
우와. 좋네요. 헉! 만져보세요. 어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요.
요즘
완전 시원한데?
자, 거기서 끝나는 게
이건
대박.
아니고
냉장고인데?
이건 냉장고인데?
옆에 보시면 제빙기가 있습니다.
아이스 메이커?
헉! 얼음도 만들어줘요?
네.
오.
이야. 남편, 어떻게 좀 해줘봐.
<laughs>
요즘 장비가 좋아져서 굳이 뭐 집 지을 필요 없을 것 같아.
너무 <laughs> 장비들이 네.
딸내미들 캠핑에 데리고 가려면 이런 거 있어야 돼.
<laughs>
네.
좀 장만해봐.
자, 저기 A-프레임으로 <laughs> 보이는 루프탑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오토홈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어머,
네.
이거는 뭐 어떤 브랜드인가요?
어머, 귀엽다.
이거는 이제 이탈리아에서 수입되는 브랜드고요. 아마 루프탑 텐트 최초인 제품입니다. 예, 그래서 아마 지금 한 60년이 넘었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장인이 한 땀 한 땀 이제 문질러서 <laughs> 만드는 텐트예요.
아,
<laughs> 장인.
장인이 한 땀 한 땀이라 그러니까 가격이 또 어마무시하게 비싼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건,
가격이 저거보다는 높아요.
아, 그래요?
네.
대략
대략 5, 600인데
아, 뭐 그렇게
아,
지금 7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최초로 30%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하진 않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40%, 30, 40% 할인이 들어가는 300만 원대 구매가 가능하세요.
그럼 먼저 본 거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감성적인 느낌으로 가시고 싶으시면은 요 모델 선택해도 될만한.
네. 그렇죠. 네. 이런 거는 그냥 내리면 끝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이건 더 간단하겠다.
잠깐만. 이것도 이제
이런 거는 그냥
그러네.
설치하는 게 어떻게 되는지.
헉, 어머.
이렇게 내리면
오호.
끝나거든요. 내리시고 이 원단만 집어넣고 클립만 채워주시면 끝납니다.
아, 완전 간단해.
그리고 <laughs> 클립만 빼주시고 너무 간단해요.
<laughs> 너무 간단해서 어이가 없어. <laughs> 어떡해.
잠깐,
요즘 차박은 또 편해야 돼요. <laughs> 네.
이야, 이렇게 간단하면, 이야.
어려우면 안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쳐주면 자동으로 딱.
아,
헐.
네.
잘 만들었네.
네. 한번 올라가셔가지고 저기 view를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
네네네. 오,
올라가면.
네, 아마 팍 트인 느낌이 드실 거예요.
올라가 봐.
어떠세요? 되게 팍 트여 있죠?
오!
네. <laughs>
야, view가 너무 좋아.
확실히 감성적이야.
아, 좋다. 나 산이 바로 눈앞에 있어.
지금 이제 위판하고 아래판이 FRP예요.
아, FRP.
네, FRP인데도 화이퍼 글라스라 그래가지고 정말 튼튼한 FRP입니다.
일단 방수 소재로도 많이 쓰는 그 FRP.
남편, 너무 좋다.
그렇죠. 요트에 들어가는 FRP.
네, 예, 엄청 또
네. 벌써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아, 좋네. 아, 너무 좋은데?
자리 잡았어, 자리 잡았어.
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아까 그 큰 거는 가족용, 우리 4인 가족용으로 괜찮고 이건 딱 연인하고 커플이네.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애들 두고 우리 둘만.
정확하십니다.
그지, 그지.
네.
딱 이거네. 딱 두 명, 두 명이야. 아, 너무 좋다.
자, 지금 농막을 5천만 원, 7천만 원짜리 농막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마지막 멘트로 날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더 안락하고, 더 편안하고, 더 감성 있고, 더 저렴하고, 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오늘 두 가지의 농막 보셨어요. 그래서 저희 천안 툴레 매장에 오시면 두 가지의 농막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의 농막을 보실 수 있으니까, 네, 한번 시간 내서 방문해 주십시오. <laughs>
네, 저렴하게 이동식 주택 고민하시는 분들 요 밑에다가 좌표 깔아드릴 테니까요.
네. <laughs>
한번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온파님, 이렇게 한번 올라와 보세요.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봐.
분위기가 한번 갈게요.
여기 딱 좋아, 딱 좋아. 빨리 와봐. 그치. 요게 그냥 이렇게 열리니까 아까 view는 이렇게 열었는데 여기는 아예 여기가 다 트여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와우, 이게 view가
그치?
그러네.
딱 진짜 경치가 좋은 데다가 딱 주차를 해놓고 이걸 딱 깔면 그냥 끝이야.
그치.
그러니까 이제 이 제품의 장점은
끝이야. 응.
네.
이제 주행하시다가 두 분에서 너무 좋다 그래서 잠깐 1분 만에 펴고 30분 휴식하시다가 <laughs> 돈도 안 듭니다.
응. 돈도 안 들어. 돈도 안 들어.
그러네요.
<laughs> 그렇죠.
그냥 자연이 그냥 눈앞에 바로 있고, 와, 마음에 드는 데다 딱 주차를 딱 하면 그게 끝인데?
네.
자, 이곳은 지금 호캠프 캠파티 지금 5월 행사장입니다.
아, 좋다.
Damn this wretched body, it's broken down and aching, fierce, and I can't seem for the life of me to hold back these tears. Now they're flowing like a river alongside the remnants of my soul. I'm strung out in the heartland alone.
And damn this restless labor, it's a blessing and a curse.
이야.
I work all day and turn all night just to hide you from my hurt. At the end of my road, I got nothing left to show. Oh, no, I'm strung out in the heartland.